어, 어!
안녕하세요. 승현티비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예, 아무, 이건 아, 아까 그건 아무 소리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계속하기. 자, 오늘은 제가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에 한번 찾아가 왔습니다. 예.
어떤데?
음. 여기는 일단 상황극으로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 여기서. 안 들어가죠. 그냥. 어, 여긴 어디지? 어, 여긴 어디야? 뭐야, 이건 또. 뭐, 그건가? 당근이라는 씨디를 얻었어.
Hi, my name is Leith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Playtime Co.
어, 어, 광고가 나오고 있어. 하지만 이건 신경 안 써도 돼. 근데 이거 비밀번호 뭐야?
Yeah, we play this little tape on loop whenever we
응?
어, 배짱이 얻었다.
더 이상?
So,
너 조용히 하라고.
to make you aware, whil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high-quality toys and excellent child care, we also pride ourselves
안 얻어져. 알았어. 아까 그 배지는 아무것도 아니다. 뭐야 이건? 뭐야 이건?
facility is full of hidden motion triggers,
뭐, 뭐야, 뭐야 이거야?
turn on the factory's emergency alarms and directly contact the authorities.
이거 맞아?
And
아, 아니야. 문 안 열려. 뭐야?
aspects of our security system. No spoilers.
그냥 아무거나 막 해볼까?
You've got my warning. It's not too late to turn around. I just hope that you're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it.
뭐야? 뭐? 뭐야, 나 그냥 컨닝한 건데? 된 거야? 되나 본데? 그릇이라는 걸 얻었어. 뭐 안 들어가죠. 사실 여러분 이게 잘못하면 이거 끝내, 끝나거든요. 어, 잘못 잡아먹, 허기워기한테 잘못 잡아먹히면, 그렇, 이거 아예 그 맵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나중에 저장하겠습니다. 낚싯대라는 그래픽을 얻었다. 어, 문이 열렸어. 아니 이것은 뭐야? 정말로 귀여운 인형이야. 허기워기. 미...
끝났어. 노래가 끝났어. 그래서 장풍! 장풍! 어. 뭐야? 문 안 열려. 허기워기가 열쇠 줬어. 고마워, 허기워기. <laughs> 이게 뭐야? 다이아몬드라는 이름의 열쇠를 얻었어. 응. 여기 그냥 이런, 이런 게 돌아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장풍! 완전 장풍! 장풍, 장풍! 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없어졌어. 몰라, 열쇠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이제. 오, 됐어. 그냥 가자. 아니! 아니! 문이 예의 바르게 닫고 가야 한다. 안 되네. 아니! 아니! 허기워기가 없어졌어! 아, 안 돼! 안 돼! 허기워기 어디, 어디 갔지? 허기워기 어디 갔지? 허기워기 어딨어? 허기워기, 잠깐만. 나, 잠깐만. 아니, 그냥 가면 되잖아. 하지만, 아, 잠깐만, 문이 안 열리는데? 아, 그리고 나가도 그냥 벽밖에, 썩은 벽밖에 없어. 못 나가. 그냥 못 나가. 얘 뭐야? 이거 하면 열리겠지? 어, 열린다. 아니, 이게 뭐야? 허기워기 손이잖아. 허기워기 어딨어? 따라잡아. 따라잡아. <laughs> 어딨어, 이 녀석. 내가 잡으러 간 사이에 도망을 갔구만. 없는데? 아무것도? 언니, 허기워기 어딨어? 아니, 이거 뭐야? 미멤버 휴식을 취하세요. 뭐야, 이건 또 뭘 얻어야 한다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고. 요, 오! 막대라는 씨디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아니고. 오! 에메랄드라는 이름의 이거 빨간색 무언가를 얻었어. 사과라는 무언가, 뭐 네모를 네모네모 버튼을 찾았고. 응? 이게 밀이야? 그건 나머지 감자라는 이름의 뭐 네모를 얻었어. 가자.
아, 잠깐만.
아, 나 그래?
아니, 잠깐만. 이거 없는데? 어떻게 올라가란 말이야? 아, 이걸 해야 하나? 예? 오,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아니, 이게 뭐야?
음,
아니,
음.
어. 아니, 안 된대? 오, 됐네. 오, 오, 오. 오.
아, 진짜.
당신다.
아, 저도 뭐.
오, 얻었어. 활이라는 그런 걸 얻었어. 활을 얻었어. 아, 야. 그 다음에, 야. 그 다음에 문이 열렸어. 예. 그래서 어쩌라고. 아, 이쪽으로 안 가. 못 가죠. 이 그냥 가면 돼. 어, 갈 자리가 없어. 뭐야, 안 가죠? 아, 저쪽으로 가야 하는데. 그냥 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안 돼. 안 가죠. 안 가죠. <laughs> 그래서, 이거 안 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없는데? 버튼이? 아유, 버튼이 어딨나요? 오, 됐어. 문 열렸어. 가자. 문 열렸어. 이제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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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뭐야, 이것도. Read power. 파워가 필요해. 이해했어, 뭔 말인지. 그래서 그 파워라는 걸 키면 된다, 뭐 이런 말, 뭐 이런 거야? 이거 하고, 이렇게 돌고, 돌고, 돌고. 얘, 어, 자꾸 이렇게 다 터지나? 기분 나쁜데? 상황극. 아이, 야, 야, 야. 어, 근데 안 다쳐. 야. 와, 뼈래, 와, 이거 귀여워. 이제 여기다 두면. 안 돼. 어, 됐는데? 이제 여기 뭐가 나오, 그자. 오, 무서워. 어, 괴물이다. 이상하게 생긴 괴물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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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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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쳤어. 오, 여러분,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여러분 이거 다쳤는데요. 허기워기, 어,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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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허기워기가 나타났, 아, 괴물이 나타났다. 허기워기, 어, 어, 안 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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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와, 허기워기, 갑자기, 갑자기 앞에서 등장하고, 누르고, 도, 어, 허기워기가 쫓아온다. 허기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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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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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면 안 돼. 와, 안 돼. 안 된대요? 오, 하면, 어, 허기워기 어떻게 됐어? 떠, 떨어져 죽었어. 예, 내가 허기워기 이겼다. 어쨌든 깼어. 대충 깼어. 대충 깼어. 허기워기 녀석. 도망가. 이, 뭐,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도망갈 수가 없어. 헤, 그냥 가자. 그냥 가. <laughs> 아, 여러분, 아무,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어, 여기, 파피, 와우. 넌 내 케이스를 열었어. 네가 날 찾아줬구나. 예, 깼다, 깼다. 깼다. 쉬, 가만히 있어.
I smile on my happy face, enjoy this fresh new change of pace.
예, 깼다, 깼다. 지금까지 여기 승현티비였습니다.
Walk through the corridors and hear me lurking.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
Thought I was.